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를 전달하는 김태균 교수TV 건강지킴이 박신혜입니다. 이번 시리즈에서는요, 전방십자인대 파열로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는 수술 후 재활을 받고 계신 분들을 위한 재활 프로그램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 멋진 강의를 부탁드릴 티케이정형외과 김태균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태균입니다.
네, 교수님. 먼저 전방십자인대 수술 후 재활 프로그램을 안내하는 이번 시리즈를 준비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네, 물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늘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수술 후 결과는 200점 만점이거든요. 그 중에 수술 100점, 재활 100점인데 십자인대 수술이 잘 되었어도 재활 치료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수술 후에도 통증 및 기능 장애가 남을 수 있고 재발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퇴행성관절염이 이른 나이에도 올 수 있기 때문에 재활치료가 수술에 못지않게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 정형외과 의사 입장에서는 수술을 어떻게 잘할 것인가에 대해서 1차 관심이고 재활에 대해서는 관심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번에 우리 병원에 훌륭한 재활의학과 전문의 선생님이 합류하셨기 때문에 재활치료에 대해서도 본격적으로 정비하고 또 환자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자 이번 시리즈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재활의학과 김리석 과장님, 교수님께서 잠시 언급하셨는데요. 재활치료를 전문으로 하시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입장에서 이번 시리즈를 준비하시면서 기대하는 거, 각오 포함해서 김태균 교수 TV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TK 정형외과에서 재활의학과 통증의학과를 맡고 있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리석입니다. 인대 재건술 후 올바른 재활치료를 받는 것은 수술 후 기능 회복 및 재발 방지를 위해서 너무도 중요한 일입니다. 수술 및 재활치료를 농사짓는 것에 비유하자면 수술은 씨앗을 뿌리는 것에 해당하고 뿌려진 씨앗이 싹이 터서 잘 자라고 열매가 튼실하게 맺어서 추수를 하는 과정을 재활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전방 십자인대 수술 후 재활치료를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이번 시리즈는 저희가 돌보는 환자분들께 너무도 좋은 소식이라서 큰 기대를 하고 있고 좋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과장님, 저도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요, 교수님, 전방십자인대 수술 후 재활 프로그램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안내 부탁드리고요. 또 함께 이번 시리즈 구성에 대해서 대략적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 수술 후 재활은 먼저 수술 전에 어떻게 할 건가, 다시 말하면 수술 전 재활과 그리고 수술을 하고 나서 5단계로 이루어지는 수술 후 재활 과정 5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제 수술 전 재활은 다치고 수술을 받기 전까지 수술이 성공적으로 되고 재활을 잘 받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이해하시면 되고, 수술 후 재활 1단계는 수술하고 나서 2주까지의 기간입니다. 이 기간에는 수술로 인한 통증을 조절하고 수술 및 마취에서 편안하게 회복하시고 몸 가동을 시작하는 시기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2단계는 수술 후 2주에서 6주 사이의 기간으로 보행 및 균형 감각을 정상으로 회복하고 초기 근육 강화를 하는 시기입니다. 3단계는 수술 후 6주에서 3개월 사이의 기간으로서 근력을 본격적으로 키우고 몸 전체의 조화로운 반응, 즉 협응력을 회복하는 시기입니다. 4단계는 수술 후 3개월에서 6개월 사이로 순발력과 민첩성을 회복하는 시기고, 이제 마지막으로 5단계가 되면 6개월 이후 본인이 본래부터 하던 운동에 복귀하고 고강도 노동을 하고 또 하고 있다면 이에 대한 훈련을 하는 시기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그런데요, 외래에서 전방 십자인대를 다쳐서 오신 분들 상담을 하다 보면 꼭 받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수술을 꼭 해야 하느냐, 한다면 언제 해야 하느냐, 아니면 학교는 계속 다녀도 되는지, 또 직장에는 언제 복귀할 수 있는지 등등 정말 많은 질문들을 쏟아내시거든요. 지난번에 전방 십자인대를 다쳤어요 편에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번 방송에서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시청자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겠습니다. 이제 환자분들 또 가족분들 입장이 되어 보면요, 지금 얘기하신 질문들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기억하기 쉽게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방십자인대 끊어진 경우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는 젊고 활동적인 나이, 대략 50세 이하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완전하게 끊어졌거나 또는 관절 불안정성을 일으킬 정도로 심하게 찢어진 경우에는 수술을 고려합니다. 연골판 파열이 있거나 연골 손상이 동반된 경우에는 수술을 더 적극적으로 고려하게 되죠. 그 다음으로 이제 수술을 언제 할 거냐 하는 것은 다치고 나서 대략 3주에서 6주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일찍 하면 아직 관절이 충격을 받은 상태라서 수술 후 무릎이 잘 굽혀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또 너무 늦게 하면 무릎을 또 다칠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다치고 나서 대략 한 달 전후에 수술하신다 이해하시면 됩니다.
수술 시기를 정할 때 이제 고려할 사항은, 만약에 반월상 연골판 파열이 있는데 어긋나 있는 경우에는 일찍 수술을 해서 연골판을 본래 위치에 잡아주어야 관절 강직도 막을 수 있고 연골판도 보존할 수 있기에 수술 시기를 좀 당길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측 측부인대 손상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에는 인대 손상이 회복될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 수가 있고요. 그 외에 피치 못하게 수술을 한 달 이내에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근데 그런 경우에 무릎에 붓기가 없거나 관절 운동 범위가 정상으로 된 경우에는 3주 이내라도 일찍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수술을 일찍 할 수가 없다. 예를 들면 시험을 앞두고 있다. 아니면 외국에 출장을 다녀와야 된다. 이런 경우에는 또 다치지만 않는다면 수술을 늦추어서 해도 큰 지장이 없습니다. 수술을 받기 전에는 학교 또 직장생활, 일상생활 다 그대로 하셔도 되고, 직장 복귀는 사무직인 경우에는 대략 6주, 육체노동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대략 3개월 정도로 예상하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리석 과장님, 아까 교수님께서 수술 시기를 말씀하실 때 다치고 나서 바로 수술을 하는 것이 아니고 3에서 6주 사이에 하는 것이 좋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시기, 그러니까 다치고 나서 수술을 받기 전까지 재활치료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궁금하거든요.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재활치료의 목적으로 무릎 상태를 성공적인 수술과 재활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것으로 합니다. 보다 구체적으로는 붓기를 감소시키고 관절 운동 범위를 회복하고 근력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재활센터에서는 이렇게 세 가지 목표에 집중하여 재활 프로그램을 구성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담을 해드리다 보면요, 환자 및 가족분들이 늘 묻는 질문이 있으세요. 이게 목발을 짚어야 하는지 아니면 보조기를 또 착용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또 관절이 부어있는 것 같은데 이때 뭐 이렇게 피를 뽑아야 되는지 이런 등등 많은 질문들을 해주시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네, 그러겠습니다. 목발은 통증 조절과 추가 손상 예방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입니다. 통증이 없고 걷기에 문제 없으면 목발은 짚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조기는 관절 운동 제한과 보호를 위해서 착용하는 것인데, 동반된 인대 손상이 없이 전방 십자인대 파열만 있다면 수술 전에 보조기를 착용할 필요 없습니다. 다만 수술 후에 관절 움직이는 각도를 조절하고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 6주가량 착용할 수 있으니 이미 보조기를 구입하셨다면 수술 후 재활에 사용할 수 있도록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 천자, 즉 관절에서 피를 뽑는 것은 혈종이 많지 않으면 뽑지 않고 그대로 두어도 저절로 피가 흡수됩니다. 혈종이 많이 있다면 통증을 유발할 수 있고 관절 운동 범위 회복이 지연되므로 주사기로 피를 뽑아주면 통증도 줄어들고 관절 운동 범위 회복도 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 시기, 즉 수술 전에 환자분들이 하셔야 되는 재활 운동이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우리 병원 운동치료팀에서 만든 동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무릎 관절의 신전, 즉 무릎이 다 펴질 수 있도록 침상에서 있을 때는 둥글게만 수건 뭉치 또는 쿠션 위에 발을 올려놓고 지내는 것입니다. 그 다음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대퇴사두근 등척성 강화 운동, 하지 혈액순환을 돕는 발목 펌프 운동, 슬개골 유착을 막는 슬개골 가동 운동, 허벅지 근육, 엉덩이 근육, 복근 강화에 도움이 되는 하지 직거상 운동, 고관절 외전근을 강화하는 고관절 외전근 운동이 있고요. 그 이외에 뒤꿈치를 바닥에 미끄러뜨리면서 무릎을 굽히는 운동을 하는 뒤꿈치 무릎 굽히기 운동, 침상에 걸터 앉아서 중력과 반대쪽 다리로 무릎 굴곡 운동을 하는 앉아서 무릎 굽히기 운동 등이 있습니다. 우리 병원 재활치료팀이 준비한 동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앉아서 무릎 펴기 운동입니다. 관절의 굴곡 구축을 방지하고 무릎 관절이 다 펴지도록 유지하기 위한 운동입니다. 뒤꿈치 밑에 수건을 말아 넣어 위치시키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겨서 최대한 신전을 유지합니다. 주의할 점은 뒤꿈치가 무릎보다 높게 위치되어야 효과적인 운동이 된다는 것입니다. 대퇴사두근 등척성 운동입니다. 대퇴사두근의 근위축 방지 및 근력 강화 운동입니다. 오금 밑에 베개 혹은 수건을 말아놓고 오금 밑 공간이 생기지 않도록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때 5초간 최대 수축을 유지해줍니다. 10회 반복을 하고 주의할 점은 건측의 근위축을 방지하기 위해서 반대쪽 다리도 같은 횟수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종아리 근육의 강화, 수술 후 붓기 제거를 위한 운동입니다. 무릎을 펴고 발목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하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밀어줍니다. 이때 5초간 최대 수축을 유지해주고 이를 10회 반복합니다. 주의할 점은 최대 수축을 하기 위해서는 발바닥을 끝까지 밀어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슬개골 가동 운동입니다. 슬개골의 유착을 방지해서 무릎 관절의 굴곡과 신전 운동 범위 회복을 돕는 운동입니다. 무릎을 펴고 다리에 힘을 빼고 손가락을 집게 모양으로 만들어서 슬개골을 잡고 상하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20회 반복합니다. 주의할 점은 허벅지에 힘을 주면 슬개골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허벅지 근육을 최대한 이완시킨 후 진행하는 것입니다. 무릎 펴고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입니다. 대퇴사두근, 고관절 굴곡근, 코어 근육 강화를 시키는 운동입니다. 천장을 바라보고 다리를 쭉 펴고 발목을 몸쪽으로 당긴 상태로 다리를 가능한 범위까지 들어 올린 후 5초 유지한 후 천천히 내립니다. 10회 반복을 합니다. 고관절 외전근 강화 운동입니다. 엉덩이 근육과 코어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운동입니다. 수술한 다리가 위로 올라가도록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가능한 범위까지 옆으로 들어 올린 후 5초 동안 유지를 합니다. 다리를 내릴 때는 천천히 내려줍니다. 10회 반복을 하고 주의할 점은 다리를 들어 올릴 때 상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하며 다리를 내릴 때는 버텨주면서 천천히 내리는 것입니다.
뒤꿈치 끌며 무릎 굽히기 운동입니다. 관절의 구축 방지와 수술 후 굴곡 각도 증가를 위한 운동으로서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 발목을 당겨 뒤꿈치를 끌면서 무릎을 굽힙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 무릎을 굽히며 5초간 유지 후 다시 뒤꿈치를 누르며 무릎을 펴줍니다. 10회 반복합니다. 주의할 점은 뒤꿈치가 땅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며 통증을 참으면서 과도하게 무릎을 굽히지 않습니다. 걸터 앉아 무릎 굽히기 운동입니다. 통증을 유발하지 않고 편안하게 무릎 굴곡 각도를 증가시키기 위한 운동입니다. 침상이나 테이블에 걸터 앉습니다. 다리 무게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무릎이 굽혀지도록 하고 아프지 않은 쪽 발로 아픈 발 앞부분을 뒤로 지그시 밀어서 무릎 굴곡 각도를 증가시킵니다. 가장 굽힌 상태에서 5초가량 유지하고 이 동작을 3에서 5회 반복합니다. 무릎을 굽힐 때 어느 정도 통증은 나타날 수 있지만 너무 심한 통증이 나타나지 않도록 천천히 진행합니다.
네, 과장님 잘 보았습니다. 이제 전방십자인대 다친 후 수술을 받을 때까지 어떻게 지내야 될지 정말 이해가 쏙쏙 잘 됐는데요. 김태균 교수님께 마지막으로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고, 시청자 여러분 수술 후 재활 1단계를 알려드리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김태균 교수님 부탁드립니다.
네, 전방십자인대 파열은 스포츠 손상, 사고 등의 외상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수술을 결정하고 또 기다리는 동안에 해결해야 될 일도 많고 불편함이 이만저만 큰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다친 후 며칠이 지나면 일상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충분히 가능한 것이 전방십자인대 파열이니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을 앞두고 계시거나 비수술 치료를 계획하시는 분들께서는 오늘 알려드린 내용대로 재활치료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 안심하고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교수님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태균 교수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